근데 이거는 3대2 프레젠테이션 작업하기, 오피스 작업하기 정말 최적화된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. 뭐야, 클럽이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정말 놀라지 마세요. 여기가 회사입니다. <laughs> 자, 사무실이고요. 오늘 엡손 솔루션 센터 저희가 직접 제가 또 방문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소개를 좀 드릴게요. 저희 두근두근 하트라이브 매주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저녁 6시에 여러분들과 항상 이렇게 만나 뵙고 있습니다. 6시부터 약 1시간 동안 저희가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자, 일단은 1+1으로 준비를 했어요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매트 하나를 구매하면 한 개를 더 보내드립니다. 오늘 정말 작정하고 왔습니다. 네이버 한번 쓸어 잡아보려고 작정하고 왔고요. 설명을 해주세요. 이 선젤이 왜 다른 제품보다 좋은지 특징을 좀 말씀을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핸들 자체도 지금 묵직하게 잡혀있고 두께가 꽤 돼요. 네, 지금 보시면은 작지 않습니다. 두께 자체도 작지 않고 여기가 약간 이런 실리콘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손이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딱 한 손에 잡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총 저희가 30호, 12g짜리 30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지금 원래는 22,900원이에요. 2만 원대가 넘는데 오늘 가격 여러분들 16,900원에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형태를 만들 수 있고요. 저희가 키보드랑 마우스 같이 보내드린 거 맞죠? 네, 좋습니다.
맞습니다.
이거 영상 다